경주거리 구백 미터 사 경주 출발했습니다. 한복판 오 번 성공바람, 육 번 금수강산 앞서고 있고 안쪽으로는 삼 번 엘리트 강자와 사 번 흑룡여왕 그리고 이 번 무장구까지 따라붙습니다. 이 번, 삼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 싸움에 안쪽 일 번 돈보따리까지 선두군에 가세를 합니다. 안쪽 치고 나오는 일 번 돈보따리의 역주가 돋보입니다. 일 번이 선두를 이끌고 있고 바깥쪽으로 육 번 금수강산이 이 위까지, 그 뒤쪽 이 번 무장구와 삼 번 엘리트 강자가 삼, 사, 이, 삼, 사 번 흑룡여왕 오 위까지 밀려 있습니다. 선두는 일 번 돈보따리 이 마시 삼 마시 정도 앞서면서 단독 선두로 치고 나오고 있습니다. 여유있게 앞서고 있는 일 번 돈보따리 이제 사 코너 순회하고 결승을 향하는 직선주로 따라 들어가고 육 번 금수강산이 이 위까지, 그 뒤쪽 이 번 무장구가 삼 위로 따라붙고 있고 바깥쪽에서는 사 번 흑룡여왕이 걸 좁힙니다. 일 번 돈보따리 여유 있습니다. 단독 선두로 앞서고 있고 그 뒤쪽 육 번 금수강산이 이 위까지 따라붙고 있고 이 번 무장구, 삼 번 엘리트 강자, 사 번 흑룡여왕, 삼, 사, 이, 삼 안쪽으로 오 번 성공바람도 가세합니다. 이 번, 오 번, 삼 번, 사 번이 따라붙으면서 육 번과 이 위 싸움, 선두는 일 번 돈보따리가 계속해서 앞서고 있습니다. 육 번 금수강산 이제 단독 이 위까지 안쪽 치고 나온 십 번 금쪽이의 역주가 돋보입니다. 십 번이 빠르게 안쪽을 치고 나오면서 바깥쪽 육 번과 이 위 싸움 안쪽 십 번의 역주 돋보이면서 이 위까지 일 번, 십 번, 육 번 앞서면서 결선 통과합니다. 일 번 돈보따리가 초반부터 앞섰습니다. 결승선 골이 날 때까지 선두 놓치지 않았고 사 코너 이후에 십 번 금쪽이의 역주가 돋보였습니다. 십 번이 선두군에 가세를 했고 막판에 육 번 금수강산과 이 위 싸움을 펼쳤던 경주, 일 번 돈보따리 일 위로 앞서면서 어, 먼저 결승선 통과했고 십 번 금쪽이와 육 번 금수강산이 이 위 싸움을 펼쳤던 race였습니다. 그 뒤쪽에서 구 번, 사 번 따라붙으면서 결승선을 통과했던 race였습니다.